안녕하세요. DNV 피트니스 센터 필라테스 트레이너 이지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동작은 굽은 등 펴는데 효과적인 폼롤러로 간단하게 집에서 하실 수 있는 마사지, 그리고 간단하게 거기에 더해서 폼롤러로 하실 수 있는 등 쪽 운동, 그렇게 해서 두 가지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폼롤러 준비하시고요. 폼롤러 준비하신 거 바닥에 평평한 곳에, 뭐 침대 위도 딱딱한 곳이면 침대 위에서 따라 하셔도 되시고요. 뭐 아니면 바닥 같은 데서 준비해 주세요. 이 상태에서 바로 좌골에 앉아 주실 거예요. 그때 발 너무 멀거나 너무 가깝게 오지 마시고 살짝 한 요 정도? 딱 발 걸리는 정도 위치 시켜주시고 발 너무 좁거나 너무 넓게 벌리지 않도록 이 상태에서 날개뼈 아래쪽에 폼롤러 위치 시켜주실 거예요. 이 상태에서 먼저 왼손 머리 뒤에, 그다음에 오른손 올려주시고 이때도 목 꺾이지 않게, 만약에 목이 너무 이렇게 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아프다 하시는 분들은 목 뒤쪽에 제일 툭 튀어나온 뼈 여기 밑에 딱 양손을 받쳐주실 거예요. 이 상태에서 첫 흉추만 말았다가 다시 늘리면서 복부 늘렸다가 이런 식으로 하실 수 있게 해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요게 목이 불편하지, 크게 불편하지 않으신 분들은 머리 뒤쪽에 손 올리시고 머리 바닥 밀어내는 힘 쓰시고 손은 앞으로 끌어오는 힘, 양쪽으로 짱짱하게 저항 주시고 팔꿈치는 너무 벌어지지 않아요. 살짝 모아주실 거예요. 이 상태에서 발바닥 꽉 누르는 힘 쓰시면서 천천히 등 아래쪽으로 내려가시면서 복부 늘릴게요. 다시 천천히 내쉬는 호흡에 상체 컬 마시면서 등은 폼롤러를 더 밀어내는 힘 쓰실게요. 쭉 올라오시면서 복부 코어 단련하시면서 이와 동시에 폼롤러로 등 쪽까지 마사지 하실 수 있는 운동이에요. 10번 따라해 보실게요. 다시 한번 호흡 들이마시고 복부 늘린 상태에서 내쉬는 호흡에 등 폼롤러 누르시면서 천천히 복부 수축하시고 등 바닥 밀어내세요. 다시 한 번 더 호흡 내쉬고 둘, 셋, 턱 끝 당기고 턱 들리지 않게 머리 뒤로 밀어내시는 힘. 다시 넷, 호흡 내쉬고 후. 이때 팔꿈치가 확 꺾이는 느낌이 아니시고 살짝 팔꿈치로 반원을 그린다고 생각하시면서 쭉 끝까지 끌어오시는 거예요. 다시 여섯, 후, 일곱, 여덟, 아홉, 열. 다 잘 하셨으면 이번에는 폼롤러 앞쪽에 두시고 옆으로 누워주실 거예요. 그래서 이번엔 약간 겨드랑이 안쪽에 대주신다고 생각하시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림프 있는 쪽을 마사지 해주셔서 혈액순환이 더 촉진되시고, 그리고 어깨 아프신 분들한테도 되게 좋으신 마사지예요. 그래서 발은 살짝 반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해주시고, 팔은 이렇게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아프신 분들이 있으세요. 그러신 분들은 그냥 이 상태 그대로 힘 빼고 여기에 무게를 실어주신다고 생각하시면서 그냥 이대로 편안하게 있으실게요. 요게 만약에 잘 되신다 하시는 분들은 엉덩이를 살짝 들어서 왔다 갔다. 요게 이제 가장 초급적인, 너무 아파서 거의 꼼짝을 하실 수 없으신 분들은 요 동작으로 하시고요. 여기서 가능하신 분들은 팔 겨드랑이 위치시켜주신 상태에서 아래팔 머리 위에 올리시고 그 다음에 위에 팔도 머리 위에 같이 올려주실 거예요. 상태에서 엉덩이 살짝 드시고 앞뒤로 왔다 갔다 해주실 건데, 그때 골반이 너무 뒤로 눕거나 너무 앞으로 꺾이지 않게 골반 밸런스 먼저 바로 세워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허리 옆구리 떨어지지 않게 살짝 띄어 올려서 골반 밸런스 더 잘 맞춰주실게요. 팔은 바닥 누르는 힘 쓰실 거고, 다시 한 번 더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밀어내실게요. 이때도 상체가 막 흔들리지 않게 왔다 갔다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머리 너무 앞으로 치우치지 않게 뒤로 계속 밀어내는 힘 쓰시고요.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요렇게 해서 반대쪽도 똑같이 마사지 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이번에는 등 뒤쪽 신전시키면서 등 뒤쪽 근육 강화시킬 수 있는 간단하게 폼롤러로 하실 수 있는 동작 알려드릴게요. 네, 먼저 엎드리실 거예요. 엎드리신 상태에서 손바닥끼리 마주 보실 수 있게 팔꿈치보다 조금 아래쪽에 폼롤러 위치시키시고요. 이 상태에서 팔을 위로 최대한 뻗어내실 건데, 그때 어깨가 끌려 올라가는 느낌이 아니라 살짝 날개뼈가 위로 쭉 밀려난다는 느낌이세요. 그래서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이번엔 호흡 들이마시는 호흡에 다시 천천히 등 뒤아래 끌어당기면서 머리 뒤쪽으로 미실 건데, 머리 뒤로 미세요 하면 회원님들이 보통 이렇게 턱끝 들어서 미시거든요. 요거 아니고 턱끝 당겨서 등 뒤 아래에 먼저 잡아당긴 상태에서 손날은 아래로 누르는 힘, 그리고 끌어오시는 힘, 그다음에 머리는 턱끝 당겨서 뒷목이 더 길어지는 힘이시거든요. 올라가실 때는 너무 과하게 올라가시면 허리가 꺾이세요. 그래서 요것보다는 살짝 아래쪽에서 하나, 다시 천천히 호흡 내쉬면서 위로 쭉 뻗어내시면서 날개뼈 있는 쪽 주변 늘려주세요. 다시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치골 바닥 꽉 누르시면서 천천히 up. 네, 요렇게 간단하게 굽은 등 펴실 수 있는 동작 설명해드렸어요. 집에서 한번 따라 해보시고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 같은 거 남겨주시면 제가 이제 회원님들이 많이 궁금해 하실 댓글을 선발을 해서 그거에 대한 답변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요렇게 오늘 준비한 굽은 등 펴기 여기까지였습니다.
이거는 어떤 사람한테 좋은 거예요?